이맘때쯤 되면 여러분들의 유튜브 알고리즘에 어김없이 한 번쯤은 등장하는 영상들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만 하면 난방비가 확 줄어든다, 이거 하나만 누르면 가스비가 빵원이다, 이렇게 설정하면 하루 종일 틀어도 난방비 적게 나온다, 이런 영상들이 매번 여러분들의 첫 화면에 뜰 텐데 겨울철만 되면 가스비가 부담되기 때문에 솔깃하는 게 사실이에요. 참고로 저는 이 영상에서 그런 마법 같은 효과를 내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게 아닙니다. 효과는 적을지 몰라도 확실히 도움이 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저도 물론 귀가 솔깃해서 그런 영상들을 몇 번 봤지만 내용은 한결같이 똑같습니다. 실내 온도 모드를 사용하지 말고 예약 모드를 켜라. 딱 이게 내용의 전부입니다. 근데 과연 이 방법을 쓰면 가스비가 절약이 될까요? 우선 이런 영상들을 계속 보게 되시는 분들은 난방비가 부담이 될 정도로 많이 나오는 분들일 겁니다. 그런 경우엔 보통 난방 면적이 큰 경우가 많아요. 저도 10년 이상 전에 원룸에 살 때는 온도 설정을 25, 26도로 설정을 하고 집에서 한겨울에 반바지에 반팔을 입고 있어도 가스요금이 5만원이 나올까 말까였고, 3, 4년 전 16평 정도 되는 투룸에 살 때도 온도를 25도로 고정시키고 외박을 하고 다녀도 가스요금이 7만원을 넘지 않았었어요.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이런 난방비 절약 영상들에 흥미도 없고 볼 일도 없을 겁니다. 하지만 제가 2년 전 이사를 한 집의 경우에는 2층 구조로 면적도 넓은 데다 혼자 사는 제가 반팔을 입고 다닐 정도로 난방을 해버리면 가스요금을 감당할 수가 없어요. 차라리 식구라도 많으면 아깝지라도 않겠는데 혼자 사는 데다 얼마 전까지 매일 14시간씩 외부에 있다가 집에 와서는 잠만 자고 가는 생활 패턴에서는 더더욱 난방을 강하게 하는 게 아까울 수밖에 없어요. 제가 얼마 전까지 매일 집에서는 거의 잠만 잤기 때문에 예약 모드로 4시간에 30분씩 돌아가게 했을 때 정작 집에 온기는 거의 없었지만 가스요금은 10만원이 넘게 나왔고, 그 덕분에 저는 차라리 난방을 줄이고 다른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저는 작년에 이 방법으로 확실한 효과를 봤고 지금은 집에 있는 시간이 전보다는 많아져서 보일러 난방을 같이 가동하고 있는 상태에서도 확실하게 효과를 보고 있어요. 이 방법은 현재 유튜브에 수도 없이 많은 이 버튼 하나면 난방비가 확 줄어든다는 말도 안 되는 효과는 없고 정말 엄청난 효과는 아니지만 분명히 효과가 있고 도움이 되는 방법입니다. 보일러로 주 난방을 하되 보조 난방으로 확실하게 볼 수 있는 효과가 있는 방법이에요. 우선 먼저 예약 모드가 최고라는 영상들이 엉터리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약 모드는 별로 대단할 게 없어요. 그냥 설정된 시간마다 설정된 시간 동안 보일러가 풀 가동을 하는 방식입니다. 2시간마다 30분씩 설정해라, 4시간마다 30분씩 설정해라, 이런 영상들이 많은데 마치 그게 만능인 듯 하지만 오히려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4시간에 30분을 가동시켜 봤자 온기는 거의 없습니다. 가스는 가스대로 낭비했는데 온도는 거의 오르지 않았고 이후 4시간 후에 또 30분 풀 가동을 하지만 마찬가지로 온기는 없는 이런 상황이 계속 반복이 되고 가스비만 낭비하게 되어버려요.
실내 온도는 설정된 온도보다 실내 온도가 떨어지면 보일러가 가동해서 온도를 올리고 설정 온도에 다다라면 작동을 멈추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이후에 몇 시간이 지나든 하루가 지나든 이틀이 지나든 설정 온도 밑으로 떨어지지 않으면 보일러는 가동되지 않죠. 만약 이런 환경에서 예약 기능을 이용해서 일정 시간마다 계속 보일러를 가동시키면 어떻게 될까요? 말 그대로 낭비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특히 원룸의 경우 온기가 그대로 유지되어 더 난방이 필요가 없는데도 설정한 시간이 되면 또 가스를 소비하면서 보일러가 도는데 당연히 전부 낭비일 뿐입니다. 하지만 그런 영상들은 이런 부분은 알려주지 않고 예약 모드가 무슨 치트키라도 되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신의 거주 환경에 따라서 어떤 모드가 유리한지가 다 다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예약 모드고 실내 온도 모드고 변하지 않는 불변의 진실은 똑같습니다. 바로 가스를 쓴 만큼 따뜻해진다는 사실이에요. 예약 모드로 4시간마다 30분씩 돌려서 하루에 3시간을 가동했을 때와 실내 온도 모드로 하루에 보일러가 3시간을 돌았을 때 집이 따뜻해지는 정도의 차이가 있을까요? 내가 실내 온도 모드로는 가스비가 폭탄이 나왔는데 예약 모드를 이용해서 가스비가 줄었다면 그만큼 보일러가 적게 돌아갔기 때문입니다. 집의 온도는 그만큼 낮았을 것이고 본인은 그 온도에서 지냈을 뿐이에요. 가스를 이용해서 난방수를 가열했을 때 똑같은 보일러로 1시간을 가열했다면 그게 실내 온도 모드일 때랑 예약 모드일 때의 차이가 있을까요? 가스비가 폭탄으로 나왔다면 그만큼 더 난방수를 데웠다는 뜻이고 그만큼 더 따뜻하게 지냈다는 것일 뿐입니다. 정리하자면 예약 모드는 획기적인 어떤 것도 아니고 그 방법은 절대 치트키만큼의 엄청난 방법이 아니에요. 정말 가스요금을 절약하는 방법은 그냥 설정 온도를 낮춰서 보일러 가동을 줄이는 방법뿐입니다. 그리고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은 획기적도 아니며 치트키만한 효과는 아니지만 분명히 효과가 있는 방법이에요. 제가 작년 겨울부터 사용한 이 방법은 바로 제습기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제습기는 말 그대로 실내가 습한 경우 습도를 낮춰서 건조하게 만드는 가전제품이에요. 한여름이 아닌 적당히 여름의 시작이나 끝자락에는 습도만 낮춰줘도 선풍기 바람만으로도 시원함을 느낄 수 있을 정도로 대한민국의 경우에는 온도도 온도지만 습도가 높아서 한여름이 힘든 거예요. 제습기가 가장 빛을 발휘하는 시기는 바로 봄, 가을인데 이때는 제습기만으로도 쾌적한 실내를 유지할 수 있지만 한여름에는 그게 불가능한데 그 이유는 바로 제습기 가동 시 발생되는 더운 바람 때문입니다. 제습기의 제습 원리는 에어컨과 동일하지만 에어컨은 외부에 있는 실외기를 통해서 더운 바람을 배출하는 방식인데 제습기는 제습 과정에서 생기는 열기를 본체에서 그대로 방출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한여름에 높은 습도를 잡겠다고 제습기만 틀었다가는 안 그래도 더운데 더운 바람까지 나와서 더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더운 바람이 겨울에는 오히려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여름엔 더운 바람이 지옥이지만 겨울엔 반대로 천국이니까 이걸 이용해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겨울엔 공기가 건조하기 때문에 오히려 가습기를 이용해서 습도를 올리려고 하는데, 제습기를 가동하면 안 그래도 건조한 공기가 더 건조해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아무리 제습기를 가동하더라도 설정 습도보다 실내 습도가 더 낮다면 컴프레셔가 돌지 않아서 제습이 이루어지지 않고 통풍구에서는 더운 바람이 아니고 찬바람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문제를 이렇게 해결했어요. 제습기를 가동하는 바로 옆에 가습기를 두고 가습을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제습을 위해 컴프레셔가 돌아가게끔 하기 위해서 일부러 제습기 주변 습도를 높여주는 거죠. 저의 경우 가습기 하나만으로는 제습기의 제습 속도를 가습기가 따라가지 못해서 이렇게 2층에도 가습기를 추가로 놓고 두 대를 가동했습니다. 이렇게 가동을 하니 제습기는 계속 제습을 하면서도 실내 습도는 가장 쾌적한 40에서 60% 사이가 자동으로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럼 과연 이게 효과가 있는지를 말씀드리자면, 저는 현재 실내 온도를 22도로 설정을 해두고 제습기를 24시간 가동 중입니다. 보일러는 이 실내 온도보다 떨어지면 가동이 되면서 가스를 소비하면서 난방수를 데우려고 하겠죠. 오늘 날짜가 11월 19일인데 11월이 시작된 이후로 저는 보일러가 딱 3번 가동이 됐고, 한 번 가동이 될 때마다 소비된 가스량은 약 3세제곱미터 정도였어요. 지역마다 가스 회사마다 차이가 있지만 대략적으로 1세제곱미터에 1,000원 정도라고 계산하면 얼추 비슷합니다. 한마디로 저는 설정 온도보다 떨어져서 보일러가 가동되어 다시 설정 온도를 만들기 위해서는 한 번에 3,000원 정도가 들었다는 소리죠. 근데 3번 보일러가 가동되었을 때 공통점이 뭐였냐면, 제가 자기 전에 제습기 물통을 비워주지 않아서 만수가 되어 제습기가 가동을 멈췄을 때였어요. 신기하게도 3번 모두 제습기가 만수가 되어 멈췄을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제습기가 돌아갔을 때는 제습기에서 나오는 열기로 인해 실내 온도가 떨어지는 걸 막아줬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실제로 낮 시간에 보일러 온도 조절기를 보면 제습기에서 나오는 온기만으로 온도가 1도 오르는 것도 자주 목격했습니다. 물론 아직은 한겨울이 시작되기 전이고 더 추워지면 온도를 올릴 때 더 많은 가스가 사용되겠지만, 어쨌든 제습기에서 나오는 열기가 실내 온도를 높여주는데 도움이 된다는 건 변함없는 사실이에요. 그럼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차라리 히터나 라디에이터 같은 전기 난로를 쓰면 되지 않느냐? 아시다시피 히터나 전기 난로는 엄청난 전기를 사용하는 전기요금 먹는 괴물입니다. 애초에 이런 제품들은 가정에서 쓰라고 만드는 제품들이 아니에요. 보통 전기를 쓰는 히터는 소비 전력이 2200W에서 3500W가 넘는 제품들도 있지만, 그렇게 전기를 많이 쓴다고 해서 넓은 실내를 커버해주지 못합니다. 좁은 공간만 어느 정도 커버가 되지만 원룸 같은 좁은 공간은 이미 보일러를 땀 흘리게 돌려도 가스비가 얼마 나오지 않아요. 이런 제품들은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지 않은 사무실이나 상가 등에서 사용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열을 만들어내는 방식 중에서 전기를 사용하는 방식이 아직까지도 가장 효율이 부족한데, 제습기의 경우 본 목적이 열을 만들기 위한 게 아니라 제습을 하는 과정에서 컴프레셔에서 열이 발생하는 방식입니다. 제가 쓰고 있는 오래된 삼성 제습기의 경우엔 소비 전력이 340W로 전열기구의 10분의 1 수준밖에 되지 않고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또한 1등급의 제품입니다. 가스 사용을 줄이겠다고 누진제가 적용되는 전기의 사용량이 미친듯이 높아진다면 당연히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가습기의 경우에도 소비 전력이 큰 가열식 가습기 같은 걸 사용한다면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의미가 없습니다. 제가 쓰는 샤오미 기화식 가습기의 경우 소비 전력이 8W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습기 두 대와 제습기를 풀 가동시켰을 때 더 나오는 전기요금은 제습기를 사용하지 않아서 더 보일러가 돌아가게 될 가스요금보다는 훨씬 절약이 됩니다. 제습기가 만수가 되어 멈춘 3일 동안 각각 3세제곱미터씩 가스가 소요가 됐다면 총 9세제곱미터라 9,000원이 들었는데, 그동안 제습기를 가동하기 위해 전기요금으로 쓴 돈은 그에 훨씬 못 미칠 뿐더러 만약 제습기를 가동하지 않았다면 매일 한 번씩만 돌았다고 가정을 해도 3,000원씩 19일이면 57,000원이에요. 적어도 전기요금이 57,000원이 더 나오지만 않는다면 무조건 이득이 되겠죠. 중요한 건 제습기가 열기를 뿜어주지 않았다면 하루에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이상 돌았을 확률도 있기 때문에 이 방법은 어떤 식으로든 가스요금을 절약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앞으로 날씨가 더 추워지면 제습기를 계속 돌려도 보일러가 돌아가긴 하겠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실내 온도를 높여준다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어요. 만약 우리 집이 에어컨을 안 쓰는 겨울에도 전기 사용량이 많아서 누진 3단계 구간에서 쓰는 전기가 많다면 이 방법이 맞지 않을 수도 있지만, 전기만큼 가스 사용량도 많다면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스스로 판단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습기를 가동해 보면서 가스 사용량과 전기 사용량을 비교해 보고 판단하시면 되며, 저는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이 방법을 사용하면서 올해엔 의미 없는 예약 모드가 아닌 실내 온도 모드로 최대한 보일러가 적게 돌 수 있도록 지내볼 계획이에요. 아마 저처럼 난방 면적이 큰 경우엔 분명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가스요금을 쓴 만큼 집은 따뜻해집니다. 내가 예약 모드로 가스요금이 적게 나왔다면 그만큼 집이 덜 따뜻했다는 것이고, 가스요금이 많이 나왔다면 그만큼 더 따뜻했다는 차이일 뿐이지, 가스를 적게 쓰고 집이 더 따뜻해지는 건 그냥 논리적으로만 생각해도 말이 안 되는 거니 본인 환경에 맞는 방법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